신혼부부들이 가장 신경 쓰는 것이 바로 임신과 출산, 육아 등의 문제죠. 최근 송도에서 출산과 육아를 주제로 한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기능성 유모차와 가지가지 색상의 차량용 아기 의자들, 에어클레이라는 무독성 진흙으로 아이들의 창의성을 길러주는 놀이기구 등은 어른들이 보기에도 신기합니다. 지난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린 이천십일 임신 출산 및 유아용품 전시박람회. 시민들에게는 용품 관람 및 구입이 목적이지만 중소기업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행사는 지역경제에도 십 분 도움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기본적으로 아기들의 놀이용품서부터 교육교재 및 아기 전용 보험과 임신 시 필요한 물품 등 큰 규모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이날 박람회는 아기를 키우는 부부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한편 주최 측은 최근 정부가 추진 중에 있는 출산 장려 정책 등의 반영을 위해서도 이러한 전시박람회가 많이 열려야 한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mint tv 뉴스 배영수입니다.